빈센트 반고흐의 밤하늘은 휘몰아치는 에너지의 들판입니다. 폭발하는 별 아래의 마을은 평온하고 고요합니다. 수직으로 높이 뻗어서 땅과 하늘을 연결하는 불꽃 같은 사이프러스 나무는 전통적으로 묘지와 애도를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그러나 반 고흐에게 죽음이란 단어는 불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별을 보는 것은 언제나 나를 꿈꾸게 한다. 하늘에 빛나는 점들은 프랑스 지도의 검은 점처럼 쉽게 접근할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 프랑스의 타라스콩이나 루앙에 가려고 기차를 타듯이 우리는 별에 다다르기 위해 죽음을 택한다.
자신이 경험했던 것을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오늘 아침 나는 해가 뜨기 훨씬 전에 창문에서 매우 커 보이는 별을 봤는데 그 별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세상을 보았다. 그림의 중앙에서 바로 왼쪽에 있는 큰 흰색 별일 것 같다.
교회 첨탑은 반고흐의 고향 네덜란드를 떠오르게 합니다. 회오리치듯 꿈틀거리는 강렬한 색과 결합되어 감정을 더욱 격렬하게 표현합니다. 이 곡선의 화필은 굽이치는 운동감을 표현하면서 그림 전체를 율동적인 흐름으로 통합합니다. 천팔백팔십구 년에 지누 부인은 빈센트 반고흐와 폴 고갱에 의해 두 개의 다른 초상화로 그려졌습니다. 이 여성은 아를에 있는 드라가레 카페의 주인으로 반고흐가 위기에 처했을 때 그를 도왔고 특히 그가 자신의 귀를 자른 후에도 그를 도왔습니다. 반고흐는 이 그림을 다섯 번 더 반복해서 그렸습니다. 지누 부인은 항상 머리를 손에 얹고 두 권의 책을 앞에 두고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아마도 여성의 윤리적 자질과 인도주의적 가치를 암시하는 제목일 것입니다. 이 그림은 고흐의 정원사와 폴 세잔의 주르단의 헛강과 함께 천구백구십팔 년에 도난당했습니다. 다행히 모든 그림은 같은 해 칠월에 회수되어 박물관으로 반환되었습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여름 아를에서 이 장면을 그리며 동생 테오에게 보낸 편지에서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두 척의 배는 보라색과 분홍색, 물은 강한 녹색. 하늘은 없고 돛대에는 삼색 깃발이.
일꾼이 손수레로 모래를 내리고 있다.
윤곽선의 강한 강조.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본 것처럼 사용된 조감도. 이미지가 더 큰 전체의 일부에 불과한 것처럼 보이는 이 방식들은 그가 일본 미술에 영향을 받아서입니다. 검은 선과 색대비와 같은 가장 단순한 수단을 사용하여 무거운 사슬을 그렸습니다. 특히 부두의 묘사는 반고흐의 표현적인 그림 스타일을 연구하는 데 적합합니다. 주로 평행 브러쉬 스트로크를 사용해 두껍게 칠한 페인트로 구성되어 그림의 표면이 부조에 가깝습니다. 평온함을 표현하고 색의 상징성을 이용하여 침실의 단순함을 끌어내고 싶었던 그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창백한 라일락색 벽. 바닥에 울퉁불퉁하고 색이 바랜 붉은색, 황토색 의자와 침대, 베개와 시트를 매우 옅은 연두색으로 칠하고 단면은 핏빛으로 물들이고 오렌지색으로 장식된 세면 테이블과 파란색 볼, 그리고 녹색 창문. 이러한 다양한 색상으로 절대적인 휴식을 표현하고 싶었다.
사람들의 눈에는 그림과 가구로 장식된 침실이 그리 간단해 보이지는 않았지만 빈센트에게 그것은 나무 침대와 두 개의 의자가 있는 빈 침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선으로 된 구성과 원근법의 불안정성을 보완하는 색 표면의 엄격한 조합을 통해 특별한 희소성을 갖게 됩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파리를 떠난 이후로 이 지역은 그의 예술적 야망의 중심지였고 그가 아이리스를 그리는 곳은 프로방스뿐이었습니다. 번성하고 있는 이 꽃들은 그들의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생생한 색상은 확실히 그의 꽃 그림에서 주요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그는 현대색이론을 배웠고 보색 대비, 즉 색상환의 반대편에 있는 색과 짝을 이룰 때 색이 강해진다는 것에 사로잡혔습니다. 아이리스는 보색을 잘 설명해줍니다. 하얀색 아이리스가 눈에 띕니다. 시각적 휴식과 대조의 순간을 보여주기 위한 것일까요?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반고흐 자신의 외로움, 고립, 영적 고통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반고흐는 아이리스를 자연에 대한 연구로 지칭했고 타인의 자유로운 해석에 만족했습니다.
정오의 낮잠은 정신병원에 있을 때 자신의 방 창문에서 밀밭을 감상하며 그렸습니다. 반고흐는 밀레의 작품을 따라했는데 마네보다 더 현대적인 화가라고 생각한 밀레의 작품을 자주 모사했습니다. 이렇게 동생 테오에게 말합니다.
나는 빛과 어둠의 인상을 나의 언어, 즉 색채의 언어로 전달하려고 한다.
평화로운 주제임에도 불구하고 그림은 반고흐의 예술적 강렬함을 발산합니다. 전경에 있는 버려진 신발과 낫의 세부사항에 이르기까지 눈부시게 밝은 색상은 이 네덜란드 천재의 손길을 매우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림은 노랑과 파랑, 부드러움과 채도 사이의 색채 대비에서 균형감을 갖습니다. 크로스 해칭은 밀대에 놀라운 효과를 주기 위해 사용되며 공기에 숨막히는 열기는 물결 모양의 붓놀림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고흐의 모험적인 색채 사용이 예술의 방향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제대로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는 당시로서는 매우 이례적으로 분위기와 감정을 포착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색을 사용했습니다. 특히 우울하고 어두운 색상과 raw umber, raw sienna, olive green과 같은 흑빛 톤을 사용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러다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파란색과 같은 더 밝은 색조도 사용했습니다. 밤의 카페 테라스는 여러분에게 잘 알려진 그림들 중 하나입니다. 반고흐는 한동안 밤에 그림을 그릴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검은색과 회색의 음영을 그리는 전통 방식에서 벗어나 풍부한 색상을 사용합니다. 파격적인 것은 색이 밤과 낮에 다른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그는 현장의 어두운 곳에서 아를에 있는 카페에 가스등이 켜진 그 테라스를 그렸다는 것입니다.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따뜻한 노란색, 녹색, 오렌지색, 그리고 배경이 된 집들의 짙은 파란색으로 별이 빛나는 하늘에 짙은 파란색이 더 또렷하게 강조됩니다. 반고흐는 이런 효과에 만족했습니다.
나는 결국 노란색과 주황색의 풍부한 가스등 불빛이 파란색을 더 강조되게 만든다고 믿는다.
그가 밤하늘을 예리하게 관찰했다는 사실은 후대의 천문학 연구에 의해 증명되었습니다. 그는 천팔백팔십팔 년 구월 십육일 또는 십칠일 밤에 나타난 별자리를 정확하게 그렸기 때문입니다.